사랑의 주님, 영원한 그 사랑으로 우리를 오늘도 여전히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가 먼저 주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심지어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를 먼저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하늘의 복을 하나님 아버지 가져다 주신 그 주님을 오늘 이 아침에도 찬양하고 그 주님을 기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전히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고백이, 우리의 찬양이, 우리의 감사가 여전히 서툴고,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지조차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오늘 이 아침도 우리의 단잠을 깨우시고 하나님의 은혜 주심을 사모하며 기대하며 또 믿음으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늘의 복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구하고 찾는 그 복이 우리를 정말 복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른 것 때문에 참 당황스럽고 불편하고, 하나님의 길과 우리의 길이 다른 것 때문에 우리는 참 낙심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임을 우리가 이 아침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같다면 우리가 굳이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따라 기록하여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실 때 그 하나님의 뜻이 나의 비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안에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행인과 나그네의 길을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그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우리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을 주님 열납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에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힘입어 담대하게 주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우리 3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은 개역 개정 성경으로 우리 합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팔복은 예수님의 완벽한 초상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인격, 그리고 예수님의 얼굴이 바로 팔복 속에 구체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동시에 팔복은 그 예수님을 주님으로 따르는 제자들의 성품을 또한 보여주는 초상화이기도 합니다. 성도, 제자란 어떤 사람입니까? 그래서 팔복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팔복에 나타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팔복은 모두 자연적인 성품이 아닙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우리의 천성이 아닙니다. 우리가 본래 생리적으로 가지고 있는 우리의 기질이 아닙니다. 팔복은 모두 예외 없이 거듭난 사람, 회심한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오늘도 만들어져 가고 있는 성품이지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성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팔복은 이 땅에 시작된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 하늘나라, 그 시민인 천국 백성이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모습이죠. 그들의 신분이 갖는 정체성과 가치관이 무엇인지를 압축해서 졸이고 졸이고 졸여서 보여주는 산상수훈 전체를 통해 말씀하시는 천국 백성 모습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두 번째 하늘의 복을 함께 좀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복받은 자가 애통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복 있는 자여, 너희는 애통하는 자이다. 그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역시 참 이상하게 들립니다. 새번역 성경에는 슬퍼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단순히 슬퍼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감정적인 이제 느낌, 정서적인 것으로 좀 받아들이는 경향이 너무 강해서 오히려 개역개정 번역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애통하는 자, 깊은 슬픔을 말씀하고 있죠. 슬퍼서 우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니 이거 역시 꼭 거꾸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세상은 웃으면 복이 와요. 그러는데 심지어 요즘은 웃음 치료로 만병을 고친다고 믿는 시대입니다. 스트레스로 웃을 날이 없는 현대인에게 이 말씀은 마치 깐데 또 까는 말씀처럼 들립니다. 안 그래도 우울한데 뭘 더 애통하시라고 말씀하시나, 웃는 날보다 울어야 할 날이 많은 세상에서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시니 참 거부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애통하는 자란 그저 감정적으로 슬픈 자 또는 우울한 자가 아닙니다. 애통한다는 것은 단순히 슬픔 이상입니다. 여기서 가리키는 애통은 사실은 창자를 끊어내는 듯한 아픔, 뼈를 깎는 듯한 고통을 동반한 슬픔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애통은 사는 것이 힘들어 애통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없어서, 여러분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을 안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죄가 가져온 이 땅에 끊임없이 우리는 결핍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누리고 다 가지고 다 즐기며 살 수 없기에 우리는 늘 마음이 참 슬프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억울한 소리를 들어서 애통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갖고 싶은 것을 가지지 못해서 오는 욕망 불충족의 슬픔이 아닙니다. 갖고 있는 것을 또 우리는 잃어버리기도 하죠. 빼앗기기도 합니다. 거기서 오는 상실과 그 억울함의 슬픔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애통함은 내가 영적으로 파탄된 것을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에 대한 깊은 슬픔입니다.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죄와 허물을 목격하면서 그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 죄의 결과는 심판이요, 거기에 하나님의 진노가 있음을 깨닫고 그로 인해 몸부림치며 애통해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행동으로 지은 죄에 대한 깊은 회개인 동시에 자신의 죄에 대한 <clears throat> 본성 자체에 대한 절박한 슬픔입니다. 선을 행하고 싶었지만 선을 행하지 못했음에 대한 애통함입니다. 악을 행하고 싶지 않았지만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이 현실에 대한 애통함입니다. 자신의 뿌리 깊은 옛사람의 악한 습관이 여전히 고쳐지지 않음에 대한 애통함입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가운데 새롭게 심어주신 그 거룩한 습관을 잘 형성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애통함입니다. 그와 동시에 사람들의 죄가 낳은 이 세상의 불의와 불법과 비참에 대해 깊은 아픔과 고통을 느끼는 것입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그러면서 그 인생에 주님을 만난 뒤에도 그 인생의 후반전으로 가면 갈수록 그는 더 깊은 애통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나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와 같다. 나는 이 사도들 중에 가장 작은 사도다. 그 자신의 연약함과 죄악됨에 깊은 회개와 애통함으로 더 깊이 나아갑니다. 복음주의 교인들이 오직 은혜를 강조하면서 참 죄를 가볍게 여기게 될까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애통해야 합니다. 그래서 애통해야 하는 자는 진정 자신의 죄에 대해 회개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애통하는 자를 향해 하나님은 비로소 참된 위로와 용서와 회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시편 32편 1절에서 5절 말씀, 긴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32편 1절에서 5절에 이렇게 시인은 고백합니다. 복되어라. 역시 그 복을 선포하면서 거역한 죄 용서받고 허물을 벗은 사람, 주님께서 죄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그 사람, 마음에 속임수가 없는 그 사람, 그는 복되고 복되도다. 내가 입을 다물고 죄를 고백하지 않을 때에는 온종일 끊임없는 신음으로 내 뼈가 녹아내렸습니다. 주님께서 밤낮 손으로 나를 짓누르셨기에 나의 혀가 여름 가뭄에 풀 마르듯 말라버렸습니다. 드디어 나는 내 죄를 주님께 아뢰며 내 잘못을 덮어두지 않고 털어놓았습니다. 내가 주님께 거역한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하였더니 주님께서는 나의 죄악을 기꺼이 용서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야 할 것은, 애통하는 이 회개는 후회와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후회는 그냥 감정입니다. 그러나 회개는 결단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후회는 과거를 돌아보며 내가 지은 행위에 대해서 마음으로 가슴 아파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앞을 내다보며 내가 누려야 할 축복을 그러나 기대하는 것이죠. 후회는 수치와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정말 망신당하지. 내가 이렇게 하다가 진짜 가슴 칠 일 당하지. 이런 두려움 때문에 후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애통하는 회개는 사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멋진 삶을 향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복을 바라보고 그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의지적인 결단이죠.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고백은 회개의 시작일 수는 있지만 그 고백이, 그 자복이 회개의 끝일 수는 없습니다. 회개는 돌아서는 것입니다. 내가 왜 그렇게 했지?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사무엘상 15장 26절을 보면 사울이 그 왕위가 폐위될 것이라는 불행한 선언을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듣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 때문에 그 왕위가 그에게서 떠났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때 그는 슬퍼하면서 이런 탄원을 합니다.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의 앞과 이스라엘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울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끈질긴 관심은 내가 어떻게 될 것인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의 슬픔은 자기의 체면이 더럽혀지고 더 이상 왕위를 유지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두려움과 사실 후회였습니다. 회개가 아니죠. 이것은 주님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애통하는 자의 회개와는 거리가 먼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두 개의 방향이 있습니다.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돌이키는 방향이 있어야 합니다. 돌아서고 돌아선 그 방향을 향해서 또 하나 고정하는 태도가 바로 회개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등진 방향에서 반드시 돌이켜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방향을 고정해야 합니다. 언제든 역풍이 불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등지게 되는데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또다시 내 방향을 고정하고 돌아서야 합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께 등지죠? 우리가 예상치 못한 우리 삶의, 우리 인생에 장애물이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을 종종 등지게 됩니다. 그때 애통해 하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이 하늘의 복이라고 말씀하시며, 이 회개의 동기는 나의 죄악된 행동의 무서운 결과를 두려워하기 때문만이 아니라 회개의 진실한 동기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미 예비하신 영광스러운 그 복을, 그 가능성을 바라보기 때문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롭고 더 좋고 더 멋진 삶을 살기 위해 회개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애통하는 자는 자신의 죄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죄가 낳은 세상의 불의와 불법과 그 비참에 대해 깊은 아픔과 고통을 느끼는 자입니다. 진정 애통하는 자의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그래서 발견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5장 7절 말씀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육신으로 세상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께 큰 부르짖음과 많은 눈물로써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경외심을 보시어서 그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진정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표해서 애통하고 눈물을 흘리시며 끝까지 참으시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죄와 죽음에 얽매여 살고 있는, 여전히 사단에 얽매여 살고 있고 병에 얽매여 살고 있고 물질과 쾌락의 종노릇 하고 있는 우리를 보시면서 불쌍히 여기시며 애통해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너질 성 예루살렘 성을 보시며 제자들은 그 예루살렘 성의 성전을 바라보며 주님, 이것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라고 할 때 그 예루살렘 성을 보시며 우셨다고 말씀하시고, 그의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은 그 나사로 앞에 가셔서 불쌍히 여기시고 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애통이라고 하는 것은 내 죄와 허물 때문만이 아니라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허물과 죄악과 더 나아가 이 민족의 죄악과 이 교회의 죄악과 이 나라의 죄악과 내가 한 것은 아니지만 나도 그 죄악을 같이 짊어져야 한다는 그 애통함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애통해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때 비로소 참된 하나님의 위로가 부어질 것입니다. 이 팔복의 말씀을 주석한 많은 주석가들이 있습니다. 그 주석가 렌스키의 말을 제가 인용해 봅니다. 모든 위로 가운데 가장 큰 위로는 통곡하고 애통하는 모든 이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사면 선고다. 참 놀라운 주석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애통하는 자의 그 죄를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기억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누가 기억하죠? 자꾸 우리가 기억해요. 회개해놓고서도 하나님 또다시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회개하잖아요. 근데 주님은 그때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우리에게? 또라니. 무슨 말씀 모르시겠어요? 이미 한번 회개했잖아요. 그 회개한 죄에 대해서 기억하지 않으신다고요. 액면 그대로. 근데 또라니 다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의 죄를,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고 기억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죄에 대해 진정으로 애통하는 자의 눈물을 씻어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애통함이 있는 자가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사실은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죄에 대한 애통함이 없는 사람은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애통함이 없는 사람은 예수님의 위로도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깊이는요, 어떤 면에서는 이러한 애통함을 알아가는 깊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신앙이 성숙할수록, 우리 아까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신앙이 성숙할수록 그것에 비례해서 회개의 깊이도 깊어집니다. 그래서 애통함의 깊이도 더해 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세 가지를 놓고 우리 먼저 기도하고 우리가 기도를 이어갔으면, 개인의 기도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쩌면 애통을 거부하는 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애통할 수 없는 마음을 주님 애통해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애통할 수 없는 마음을 애통해 하게 도와주십시오. 다른 사람의 죄와 허물에 대해 우리는 계속해서 정죄하며 고발하고 대신 애통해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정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입장에 서지 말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남을 심판하고 비판하면 여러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자리에 서게 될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의 심정을 달라고 우리 아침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이것을 스데반 집사가 본받아서 최초의 순교자인 스데반 집사는 그가 돌에 맞아 피 흘려 죽어가면서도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 아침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는 애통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은 있어도, 정죄하고 분노하는 마음은 있어도 애통하는 마음이 메마른 것을 주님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예수님 닮은 마음을 우리 가운데 회복시켜 주시고 애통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아침 먼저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